안녕하세요. 집모아 분양티비의 안팀장입니다. 오늘 이 현장은 인천 제물포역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현재 잔여 정리를 하고 있어서 저렴하게 집을 구하실 분들 이 현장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층은 주거용 오피스텔이고요. 상층은 아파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지상주차장입니다. 지상 일 층과 지하 이 층까지 주차장이고요. 주차는 아주 편하게 주차할 수 있게끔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긴 지하주차장이고요. 지하주차장 자주식으로 편하게 주차할 수 있게끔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두 칸 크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한 칸은 전신 거울 시공되어 있어서 나가시면서 옷매음새 볼 수 있도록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일괄 스위치 소등 보이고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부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은 남향으로 굉장히 채광이 좋습니다. 거실 폭은 사 미터가 나오고 있고요. 거실 길이감이 좋아서 육 인용 소파까지 놓을 정도의 길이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부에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시공되어 있고요. 아트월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이 현장은 앞에 테라스가 있는데요. 테라스 길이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테라스 길이는 한 십 미터 이상 나오고요. 테라스 폭은 일 미터 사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에 도로를 끼고 있어서 조망과 채광은 보장드릴 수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인데요. 한가운데에 식탁 놓으면 딱 맞을 것 같고요. 양문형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 전자레인지 자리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전기 밥솥 자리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싱크볼 삼 구 인덕션 시공이 되어 있고요. 큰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방 폭 사이즈 삼 미터 삼십삼이 나오고 있고요. 열한 자 장롱 들어갑니다. 그리고 폭은 삼 미터 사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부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정남향으로 창문이 시공이 되어 있네요. 부부 욕실 들어가기 전에 화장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 미끄럼 방지 타일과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시공되어 있으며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넓은 수납장도 잘 시공이 되어 있네요. 두 번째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 폭 이 미터 육십오, 이 미터 오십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침대와 책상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 안쪽으로 통 베란다가 있습니다. 창문은 정남향에 시공되어 있고요. 상부에 전기로 옷을 말 수 있는 기계가 시공이 되어 있네요. 세 번째 방인데요. 이 미터 육십오, 이 미터 오십오 중간방과 사이즈가 비슷합니다. 이렇게 침대와 수납장, 옷장 하나 들어가면 딱 맞겠습니다. 안쪽에 중간방과 연결된 통 베란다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이고요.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 안쪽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합니다.
이 현장은 제물포역 도보 삼 분이면 충분하고요. 도로변을 끼고 있어서 조망과 채광은 보장드릴 수 있습니다. 거실폭은 삼 미터고요. 상층에 아파트가 있고 하부에 주거용 오피스텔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몇 채 남아있지 않고요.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